헬로 윤희의 윤희입니다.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리모 키우기가 왔습니다. 와!
박수!
아을, 저도 친구야.
자, 먼저 준비물은 레고통, 이렇게 피규어들,
팔이 파란색이요, 저.
응?
<laughs>
피규어들, 그리고 마리모 먹이 밥.
예.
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은 좀 있어서 중요한 것 같고요.
이게 가져왔다네.
마리모 스티커 2장, 2장 스티커 2장 나와요. 마리모 키우기 설명서 뒷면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.
이 부분에 정말 떨어져요.
그리고 티켓이라는 건데 이것도 모르겠는데 엄마가 이렇게 얼굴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하는 거래요.
토대
그리고 초록색 모래와 하얀색 모래가 있고
크하고 꺼보파요.
대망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뿅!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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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뿅!
대왕 대명의 오늘의 주인공 마리모입니다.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마리모의 집을 꾸며볼까요?
아이언맨, 태꺼부이, 토드
시작! 고고!
고고.
헬로 윤희야 너의 자!
<laughs>
많이 가져왔습니다.
윤성이 캐릭터 많이 갖고 왔네? 우와, 어떤 거 꾸며줄 거야, 윤성이?
헐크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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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는 벌써 모래를 넣기 시작했어요. 윤희는 하얀색만 넣을 거예요?
저도 뭐에 넣을
네.
윤성이는 초록색 할까요?
싶어. 네,
그럼,
아, 나는 하얀색이랑 초록색이랑 같이 할 거야.
초색, 저너색. 초색이랑 비슷해요, 헐크하고.
오, 비슷하네요. A, S, M, <laughs> 빗소리 같네.
M, I.
이게 뜯어주세요.
네, 뜯어서 밑에 예쁘게 깔아볼게요.
뜯어주세요. 뜯어, 아이언맨. 진짜 파이더맨.
윤성이는 벌써 많이 넣었네. 이거 물을 보면 이게 뜨지 않을까?
토드,
가벼워서?
아니에요, 안 떠요.
느낌이.
괜찮을까?
이게 안 떠요.
윤희는 디자인하는 거예요?
네.
초록색은 뭘 표현하고 있나요?
초록색은 약간 무당벌레들이 사는 마을이,
아니, 안 껴져요, 여러분들.
마을에 숲이 시작되는 것처럼 꾸미는 거예요.
껴줘.
아하.
무당벌레 마을에서 숲이 시작되는 거죠.
안 껴져요, 여러분들. 안 껴져요, 여러분들.
여러분들, 엄마가 껴줄게요.
아.
짜잔!
자, 이부터 한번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짜잔!
와.
이야, 예쁘다.
저는 마리모가 살 집을 약간, 저는
아니야, 이거 봐.
헉, 윤성이 거! 윤성이 좋아하는 거 다 넣네.
마리모가 살 공간을 약간 생각하면서 러브로 약간 만들었어요. 러브.
뭐뭐 들었어요? 어머나, 예쁜
무당벌레도 짝꿍가 있고,
짝꿍이 있고,
멋있는 거.
플라밍고도 짝꿍이 있고,
멋있는 거,
짝꿍이 있고,
이 동그라미 귀여운 친구들도 짝꿍이 있어요.
이거. 멋있는 거 뭐죠, 소개하고.
윤희도 짝꿍이 있고요.
멋있는 거.
윤성이랑. <laughs>
지금 저희가 다 꾸몄잖아요. 이번에는 마리몬 넣어보도록 할게요.
말모 지금 넣는 거예요?
저는
제가 캐릭터들 다 넣었잖아요, 그래도.
물 넣고 넣으면 더 좋은데,
윤성이 진짜 못 치겠네.
물 넣고 넣으면 더 좋은데, 그래도 지금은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요.
물리나. 물은 정말
너무 귀여워. 이제 물을 넣어볼까요?
네.
제가 윤서의 것도 넣어줄게요.
네.
저도 넣어줄 거예요.
어디? 아, 너무 귀여워. <laughs> 자,
자, 제가 넣어줄게요.
저는 멋있다, 이게.
네, 물을 채워볼게요.
자, 여러분 이렇게 완성됐는데요. 윤서이는 뚫리고 먹고 싶다면서 도망가고요. 자, 이렇게 두 개가 완성해봤는데요. 그 다음은 밥을 한번 줘볼게요. 밥은 한 두 방울 정도 넣으면 돼요. 한 방울, 두 방울, 두 방울. 윤서이 것도 제가 특별히 넣어줄게요. 한 방울, 두 방울. 이렇게 레고 블럭은 쌓을 수가 있어서 편리하고 좋아요. 그러면 대망의 불을 켜볼까요? 짜잔!
빠밤 빠밤.
불도 들어온답니다. 이쪽으로 켜주면
너무 예뻐. 이름 안 붙여주나요?
이름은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사랑이!
사랑이! <laughs> 윤성이 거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윤서의 거는 어머이고
어벤져.
아니다. 그러면은 순돌이라고 해요.
순돌이? <laughs> 왜? 너무 토속적인 거 아니에요? 왜 순돌이라고 지어줬어?
털털해서.
돌돌이. 동글동글해서.
<laughs> 아, 털털해서.
똘똘해서. 윤희의 마리모들아, 잘 자라주렴.
엄마 근데 사랑이야, 사랑이.
그래, 사랑이? 그래. 사랑아, 잘 자라서 우리 윤희 기분 좋게 해줘. 윤희야, 잘 키우세요.
네.
잘했어요. 안녕.
안녕.
안녕. 안녕.
안녕.